안녕하세요. 경산의 갑을농원입니다. 오늘은 블루베리 듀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듀크는 이제 그 조생종입니다. 조생종에서 가장 빨리 나오는 건데, 왜 오늘 듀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냐 하면, 이제 경상북도, 전라북도, 의 북부지방 이상의 노지에 블루베리를 심었을 때 남부 하이부시는 이제 경상북도, 전라북도 북쪽에 노지에 심으면 무조건 냉해나 동해가 100% 옵니다. 그래서 경상북도, 전라북도 북부지방 이상은 노지에 심을 때는 반드시 남부 하이부시를 심지 말고 듀크를 심는 것이 피해를 안 보고 열매 수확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어느 블루베리 농원에서 남부 하이부시 심어도 괜찮다 라고 했을 때는 피해가 무조건 따르기 때문에 필히 그 노지에 심는 것은 경상북도 북부지방 이상, 전라북도 그 북부지방 이상은 필히 노지에 심는 것은 그 듀크를 식재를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남부 하이부시를 심다 하면 하우스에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. 노지에는 필히 듀크를 식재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